여러분, 겨울이 왔는데 지금 민들레가 이렇게 노랗게 꽃이 폈습니다. 자, 12월에 이제 내일 모레면 12월인데 12월 눈앞에서 민들레 꽃을 한번 구경하시기 바랍니다. 이제 눈이 내리고 하면 뭐 내년 한 4월이나 5월 돼야 볼 수 있는 꽃이겠죠. 자, 다시 이만재 씨를 찾아가겠습니다. 어디 있나요? 아이고, 여기도 변기가 있구만. 뭐 잘 사는 집이 아니라.
여기 누가 고양이 밥을 주네요.
여기 마을 주민이 주시겠죠, 뭐. 아직까지 뭐 사시는 분들이 있을.
여기 보시면은 보물 하나 찾아놨습니다. 가보세요. 이거 진짜 귀한 시계. 뻐꾸기 시계라고 들어보셨어요?
괴정시.
뻐꾸기 시계?
야, 저 진짜 언제적 시계인데 다 망가졌네.
뻐꾸기 시계? 진짜 옛날에 이 뻐꾸기 시계 있는 집은 좀 잘 사는 집 아닙니까? 이거 내 때로가 그때 붙어있어요. 봐봐요. 이거 봐봐.
참 오래됐다 진짜. 내려두세요.
뻐꾸기 시계가 나오라는 보물은 안 나오고. 이것도 시계네요.
예, 시계.
야, 이거 봐보세요. 이거. 귀뚜라미 표시. 새 울음소리 나는 거, 귀뚜라미 소리 나는 거. 그래도 그나마 최신형 시계였네요.
여기도 좀 사는 집이었나 보네요, 그럼.
이런 거, 사실 나는 이런 게 박물관에 있어야 되는,
그 정리하지 말고 그대로 두세요.
박물관에 있어야 되는 것들이 이렇게 있는 게 참 안타깝습니다.
자,
저런 것들 저기 소품으로 다 쓸 수 있는데.
나가겠습니다. 저 찬장 봤어요?
예. 어이구. 여기 뭔가 있다.
숟가락이 있겠지. 야, 스테인레스.
아, 이거다, 이거.
아, 정말 너무한 거 아니야?
이런데, 이런 게 금이었으면, 봐보세요. 이런 게 금이었으면 완전 짱 아닙니까, 짱? 여러분?
금줄이에 금줄.
야, 이거 금이다, 금.
<laughs> 금줄.
이런 게 나왔어야 되는데, 금이 안 나오고 이게 나오네.
금줄.
만약에 이런 데서 뭔가를 찾아내면은, 우리가 주인을 찾아줘야 되는 거 맞죠?
그러겠죠?
주인이 지금 어디 있는지 모르잖아요.
그러면 우리가 가져야겠죠?
야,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이거 뭐 죽었다?
뭐? 닭. 어우, 씨.
이거 닭 아니야.
새 비둘기 들어왔나 보지.
비둘기도 아니야.
아, 싫어. 나와 보지 마.
야, 이씨 뭐야?
고양이겠지, 그럼.
이거 뭐야, 이거? 닭인가? 야, 골 때리게 생겼어.
말라 비틀어졌잖아, 지금.
야, 꼬리가 있어, 근데 닭이?
고양이겠지. 아, 싫어.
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안 봐.
야, 머리는 아, 고양이다?
아,
고양이, 고양이.
고양이 밥도 누가 여기서 줬잖아.
고양이가 돌아가셨습니다.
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한다고 사람들은.
보지 말아야 될 걸 또 봤네.
먼지요?
고양이, 고양이. 야, 근데 고양이가
됐어. 어우, 먼지.
마스크를 쭉 빠져야 돼, 그죠?
네.
아, 참.
여긴 열어봤어?
어디야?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아무것도 없는 것 같습니다.
그런 데를 잘 보셔야죠.
아, 이거 누가 보고 다 내주는 거 아니겠습니까?
새 거다 이거는.
이거 어떻게 쓰실래요?
아니요.
실어드릴 테니까.
이쪽은
여기 와보세요, 이거.
지금 뭐예요?
저 예수님 그 저기 저 사진이잖아요.
아, 이게 예수님 사진이에요?
참, 기가 막히다. 사진 한 방 찍어서 가져가야 되겠습니다.
찍었잖아 지금. 아, 그리고 여기도 보세요. 화장실입니다. 진짜 오랜만에 보는 화장실 아닙니까? 이렇게 만들어 썼다는 게.
그래도 이중이었네?
왠 줄 알아요?
왜요?
애기들 빠지지 말라고.
아, 진짜로?
그럼 애기들은 잘 빠지잖아. 그런데 왜
야, 이거 진짜 대리석이야.
항아리를 왜 다 깨놨을까? 여기는
여기는 못 뒤지게 이렇게 해놨어.
창고야, 광.
이게 이사 가서 공가집들 이렇게 못 들어가게 해놓은 건데.
아, 그렇구나. 아, 쓸데없는데 욕심이 많은
뭔 똥이냐? 사람 똥이냐?
고양이하고 개, 뭐 사람도 와서 똥 쌀 수 있지.
사람 똥 아니야?
아, 저런 것만 찾고 있습니다 지금.
똥이면 저거 똥 안 닦았는데? 휴지가 없는 거 보니까.
아, 똥만 찍고 뭐 이상한 것만 찍고 있어.
이게 뭐냐? 오우, 예. Good.
와, 이거 방 진짜 크다.
일로 와보세요, 일로 와보세요, 일로 와보세요, 일로 와보세요, 일로 와보세요.
여긴 깨끗하네.
일로 와보세요, 여기 한번 찍어보세요, 여기. 야, 여기는 진짜 view가 기가 막히다.
야,
진짜 여기는.
근데 겨울엔 엄청 추울 것 같네.
추워도 view가 좋잖아. 여기다 딱 상 놓고, 소주 놓고, 족발 놓고, 이 두런두런 얘기하면서, 어?
소주 한 잔 먹으면서. 아, 좋네 여기.
청하게 탁 보면 또 고양이 한 마리 지나가고 또, 그죠?
아니요.
낮에는 딱 비둘기나 뭐 새들 날라와 있고.
나와요, 나와 빨리.
야, 이거 좋은 집인데, 이렇게. 어?
여기 위에 봐봐. 광 위에.
어?
손대면 안 되는 거죠?
지갑 있어요.
꺼내봐요.
지갑, 여러분, 지갑이 나왔습니다.
아, 이 지갑이냐 이게?
지갑에
안경집 아니야?
개뿔 없는 수 없습니다.
또 다른 거 위에 많잖아.
자, 이거 옛날에 우리 태권도
비닐 가방 나와. 먼지 곰팡이야 다.
아니구나. 전화번호가 433은 어디에요?
글쎄요. 면목동 쪽인가? 자, 여러분, 오늘도 우리는 열심히 헛다리 짚고 다니고 있습니다.
거의 헛다리지만 그래도 우리가 주신 게 얻은 게 있잖아요.
야, 까마귀도 날아다니고 하늘도 좋고.
추억을 얻은 추억을.
추억이 아니라 춥습니다. 추워. 야, 여기 기름 보일러, 기름통입니다. 기름통. 야, 한 마리도 안 들어가겠다. 조그만 해서. 기름 안에 있을 거야.